자, 이런 분은 꼭 저를 찾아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알코올 중독 남편이 가정폭력과 술로 문제가 좀 많으신가 봐요. 근데 지금 이혼 거의 직전까지 갔거든요. 근데 이혼하실 거라면은 한 번만 저를 믿고 치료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 몇 가지가 있는데, 어차피 이혼하게 되더라도 알코올 중독이 어떤 병인지를 알고 이혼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미련이라든가 후회, 죄책감이라는 어떤 그런 걸 남기지 않고 편하게 이혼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혼 이후에도 잘 사실 수 있어요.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은 이혼 이후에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전문가를 통해 배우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은 이혼 이후에도 계속 문제가 터지게 될 거예요. 최악의 경우 재결합하는 그런 실수도 합니다. 그런 걸 다 막기 위해서 알코올 중독에 관한 제대로 치료를 한 번은 해보셔야 돼요. 특히 자녀한테 대물림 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엄마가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숨겨진 진실, 이게 유전병이라는 거, 한 사람만의 정신병이나 의지 탓이 아니라 대물림되는 유전병이라는 걸 반드시 가르쳐야 됩니다. 그걸 가르치지 않고선 이게 대물림되는 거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니 반드시 한번 찾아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남편의 술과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친정에 데려와서 별거 중이래요. 처음에는 술 먹고 난리치면 친정 부모님 불러서 애기랑 밤이고 새벽이고 친정으로 도망쳤었대요. 아기가 두 돌이랍니다. 두 돌인데 이 정도면 사실은 알코올 중독 환자랑 결혼한 거예요. 이 여자분이 남편이 알코올 중독인 걸 모르고 또는 속아서 결혼하셨던 거예요. 그런 걸 잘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도 이런 속지 말라고 결혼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하거든요. 이런 분도 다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모르셨던 거죠. 자, 술 때문에 새벽마다 큰 소리치고 싸우고 욕해서 법원까지 가서 서류도 다 제출하고 나니 본인이 술 깼다고 술 끊겠다, 잘못했다 빌어서 봐주고, 자, 계속 이게 무한반복돼요. 또 사달 살려달라 술 끊겠다 말하면 또 봐주고, 이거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게 됩니다. 그러니 더 이상 이런 말에 속고 그냥 환자한테 끌려가지 마세요. 제발. 전문가의 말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살았는데 계속 술 먹고 트러블이 나길래 술 안 끊으면 이혼이다 했더니 병원 가서 약을 지어 먹었어요. 자, 이것만 해도 일단은 참 좋은 소식인데, 병원 가서 약을 지어 먹는 게 진심으로 한 건지 아니면은 이혼에서 탈출하기, 이혼 당할 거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일부러 약을 지어 먹는 쇼를 한 건지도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약을 먹는 상태에서도 새벽에 술을 먹고 들어와서 애기도 자니까 조용히 자려고 하는데 계속 시끄럽게 난리치고 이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애기는 싸우는 소리에 또 깨고, 근데 문소리가 꽉 하고 쫙 하고 소리가 났는데 야 이러면서 방으로 걸어오더라고요. 이제는 애 앞에서 싸우기도 지겨워서 친정 부모님하고 경찰서에 연락해서 다 오셨대요. 그리고 쫙 소리가 뭔가 보니까 문을 얼마나 세게 닫았는지 문짝이 다 찢어지고 날아간 거예요.
경찰관님이 보시더니 가정폭력은 맞는데 폭행으로 상해를 입은 게 없어서 연행은 안 되신다. 그래서 억울한 마음을 갖고 친조로 온 게 지금 3개월 됐답니다. 자, 이제 뭐 이혼, 거의 이혼 상태에 이제 가는 거죠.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술 못 끊었고요. 말만 술 끊겠다 하고 중독관리센터도 나가서 믿어보려 했는데 중간에 또 계속 술 먹습니다. 예, 이거 계속 이럴 거예요. 제가 그러잖아요. 계속 반복된다고. 알코올 중독이 어떤 병인지 지금 전혀 부인이 모르기 때문에 또는 주변 사람들도 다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조언을 부인에게만 해주는 거예요. 부인은 그 말이 진실인지 알고 해보니 되나요? 하나도 안 되죠. 이 병은 정신병이 아니에요. 의지 탓도 아니고요. 상담받는다고 되는 병이 아니에요. 이건 알러지예요. 알러지. 유전병이라고. 유전자에 의한 유전병인데 알러지하고 당뇨병 이 두 가지, 그다음 마약 중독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알코올 중독이란 말입니다. 당뇨병이 뭐죠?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 안 돼가지고 탄수화물이 독으로 작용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간에서 알코올 분해 효소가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알코올이 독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당뇨병하고 똑같은 겁니다. 아, 비슷하다는 표현이 더 맞는 거죠. 그다음 또 하나 뭐냐면 알러지랑 같은 거예요. 뭐냐면은 술을 먹으면 뇌가 헷가닥 뒤집어져요. 피부나 코나 눈이 뒤집히는 게 아니고 뇌가 뒤집히기 때문에 정신병처럼 나타나는 것 뿐입니다. 술만 끊으면 모든 게 정상이 돼버려요. 근데 아무리 오랜 세월 뭐 5년 10년 술 끊어도요. 5년 10년 동안 말짱합니다. 하지만 딱 한 잔 들어가는 순간 바로 재발해요. 불과 며칠 안 걸립니다. 이게 어떻게 정신병이에요? 이런 건 정신병이 아니에요. 그냥 알코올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그냥 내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알러지입니다. 뇌가 뒤집히기 때문에 정신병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속지 마셔야 됩니다. 이거 의지가 아니에요. 그 다음 마약 중독하고 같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알코올이 원래는 인체에서는 마약으로 작용해요. 갈망감과 금단현상을 유발한다 합니다. 그래서 그 알코올을 희석해서 먹는 게 술이잖아요. 희석된 마약이기 때문에 중독에 걸리는데 5년에서 15년이라는 세월이 걸리는 것 뿐이고요. 일단 중독이 된 이후에 나타나는 모든 갈망감과 금단현상은 마약 중독하고 거의 같아요. 그래서 마약 중독하고 이 당뇨, 알러지, 마약 중독 이 세 가지가 겹쳐 있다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걸 아셔야만 단주를 유도할 수가 있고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이걸 생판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의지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된다, 정신병이다, 죽어야 낫는 병이다 이런 얘기만 듣잖아요. 그리고 강제 입원시키면 될 것이다. 병원에 입원하면 정신병원에 넣으면 된다. 되게 뭐가 돼요? 뭐 됩니까? 나와서 한 잔 마시면 바로 재발인데. 이런 숨겨진 진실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온 국민들이 진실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재발을 반복하는 거예요.
저 환자 중에 최근에 치료하시는 환자 중에 한 분이 치료하면서 자기 SNS에 내가 술 끊는다 하니까 그 친구들이 댓글 달아놓은 걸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한번 찾아보세요. 친구들이 뭐라고 댓글 달아놓은 줄 아세요? 네 술 끊으면 친구 안 할 거야. 뭐 메롱메롱 너는 술 못 먹네. 나는 먹는다. 약 올리고 뭐 계속 술 먹으라고 유도하고 뭐 그 좋은 술을 왜 끊냐 이러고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게 댓글을 합니다. 그 사람들도 알코올 중독이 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세상 본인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너 술 끊으면 안 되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뭐 댓글 다신 분들 중에 딱 두 명만 우리 놀리지 말고 진짜 친구를 도와주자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셨고, 술 친구, 내 누구누구 술 친구보다는 술 안 마신 원래 내 친구를 보고 싶다 이렇게도 답글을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나머지 약 올리고 자존심 박박 긁고 메롱메롱 놀리고 뭐 그런 사람들은 친구가 아니에요. 물론 뭐 좀 악독한 악마란 뜻으로 얘기하는 건 아닌데 그 사람들도 알코올 중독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술을 먹어라, 너 안 먹으면 나랑 인연 끊는다는 식으로 협박하는 그런 친구는 멀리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다 재발하는 거예요. 단주를 결심했다가도 열심히 단주하다가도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절주로 방향을 틀기 때문에 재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환자의 의지가 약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네, 주변 사람들이 잘못된 겁니다. 이 나라가 통째로 잘못된 거예요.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진실을 가르치지 않고 거짓과 잘못된 조언, 그다음 거짓 프레임에 가둬버리기 때문에 다 속아서 그런 거예요. 이건 국가하고 방송이 책임져야 될 일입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셔서 상담 받으시고요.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좀 충분히 보시고 공감이 되고 신뢰가 생기신 분, 신뢰가 먼저 되고 아, 이 사람 말이 맞구나 신뢰가 된 다음에 치료를 하기 위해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냥 전화했어요. 그냥 전화했어요. 가격이 얼마인지 물어보려 전화했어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 좀 보시고 치료 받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신뢰가 형성되시면은 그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